모카, 오늘은 왜 밖에 나와 있어요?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독립해야겠어요.
갑자기 무슨 일 있어요?
아빠가요, 코를 너무 심하게 골아서 밤에 잠을 못 자겠어요.
아빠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빠, 내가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받아올 테니까 나 찾지 마라. <laughs>
어머, 모카. 오늘은 편의점에서 뭐 해요?
알바요. 구독이랑 좋아요가 생각보다 안 눌러져서요.
아, 그럼 아직 독립은 못한 거예요?
독립은커녕 1+1도 아직이에요. 구독은 공짜고 알바는 유료예요. 모카 좀 살려주세요. 그래도 여러분은 제가 응원해요. 화이팅!
모카 한마디 하세요.
아빠! 나 지금 진지하게 알바 중인데 대본 검토만 하지 말고 빨리 구독 눌러달라고 해. <laughs>
모카! 오늘도 편의점에서 알바 중이에요? 밤이라 졸릴 텐데.
아니, 지금 졸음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아빠가요, 제 간식은 제가 알아서 사 먹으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진짜 저 솜털 같은 강아지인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밤에 알바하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야간에 맛있는 간식이 새로 많이 들어오는데 냄새 장난 아니에요.
지금 먹고 있는 간식 아직 계산 안 한 거잖아요?
아빠가 나중에 계산해주겠죠 뭐. <laughs>
방금 손님이랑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 제가 봉투 20원이에요 그랬거든요. 근데 아저씨가 자꾸 멍멍해봐! 멍멍하면 줄게 이러는 거예요. 멍멍하면 20원 준대요.
그래서요?
저 근무 중이라 바빠요 했더니 걔가 뭐가 바빠 이러면서 비웃잖아요. 저기요, 저 자격증 있는 알바견이거든요. 퇴근하면 귀한 집 자식이라고요. 진짜.
이번엔 무슨 일이에요?
아니, 제가 3,800원입니다 라고 그랬거든요. 저번에 그 아저씨가 자꾸 아니 어제는 3,500원이었어 이러면서 어제 할인 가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시간 여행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제 할인을 오늘 얘기하면 어떡하죠?
시간 여행이요?
과거는 추억으로 간직하세요. 자꾸 까타달라고 하시면 모카 이번 달 간식 인센티브 까친단 말이에요.
모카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헐, 아까 어떤 손님이 그러는 거예요. 강아지가 무슨 편의점을 보냐고요. 그런데 아까 진짜 엄청 잘생긴 오빠가 지나가다가 저한테 같이 산책 가자고 했어요.
여기 나와 있으면 지금 편의점은 누가 지켜요?
헐, 헐, 어떡하죠?
응? 음. 어머, 모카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좋은 일은 맨날 나만 여기서 손님들 기다리대. 근데 아까 진짜 대박 잘생긴 오빠가 나한테 산책 가자고 했어요.
그럼 편의점은 누가 지켜요?
무인 시스템이요. 잘생긴 오빠랑 산책 가는데 그게 대수예요?
방금 손님이랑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 방금 아저씨가 저한테 간식 하나 주길래 받았거든요.
오.
근데 손님이 갑자기 너가 간식 받았으니까 계산은 통치자 그러는 거예요. 간식으로 계산하겠대요.
그래서요?
간식은 복지고 계산은 현금이에요 라고 했더니 걔가 무슨 현금이냐고 비웃잖아요.
어.
저기요, 저 노동법도 다 아는 알바견이거든요. 최저시급 받으면서 일한다고요, 진짜.
모카, 무슨 일 있어요?
오늘 손님 한 명도 없는 거 보여요? 나 오늘 너무 속상해요. 손님이 없으니까 꼬리를 흔들 대상도 없고 이 매장 마스코트 노릇하느라 얼마나 고생하는데요.
어떡하죠?
저기요, 사실은 다 구라예요. 영업 중단, 모카타임 시작.